자, 이제 리그전 하러 갑시다. 일 번은 선점도 있고 구 번밖에 없네. 도둑고블린으로 홀을 잡는 게 개이득이지. 이건 홀 나와있으니 이건 그냥 홀 잡아주세요 하는 느낌이잖아. 도둑고블린을 넣으면 홀 쪽으로 바로 갈 것 같죠. 이거 루트를 썼을 때 홀이 가깝다. 홀은 루트 오십, 금강은 루트 육십사. 이게 어떻게 나와요? <laughs> 루트로 계산한다고요? 죽어도 안 간다고요? <laughs> 삼각함수 원을 사용해서 풀어보면 열두 시 구멍과 금강이 일곱 칸이면 금강으로 가지만 여덟 칸 이상이니까 홀으로 갑니다. 삼각함수까지 나오고 루트까지 나오고 난리 났네. 저는 뭐 수포자였기 때문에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냥 뭔가 딱 봤을 때 감으로는 갈 것 같아. 그냥 제 감을 믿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합은 지금 마녀 열여섯 마리에 도둑고블린 열두 마리로 합의를 봤습니다. 번개는 열 개 챙겼고 통나무 발사기까지 챙겼어요. 자, 먼저 열두 시 벽 뚫린 쪽으로 도둑고블린을 넣어서 홀 쪽 체크하고 나중에 여러 마리 넣어서 투명을 깔아가지고 홀을 잡아줄 겁니다. 그리고 지진 마법을 여기 센터 쪽에 써가지고 오 번개를 여기 써주고 오 번개를 여기 써가지고 임페와 방출기, 분노마법 타워 세 개를 싹 다 잡아냅니다. 그리고 여섯 시 방향으로 바바킹, 아처퀸, 워든, 얼골, 올마녀, 통나무 발사기까지 다 때려넣고요. 오른쪽으로 할 수 있는 유닛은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갈 유닛은 왼쪽으로 가면서 진행을 해줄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아처 타워 앞에 있는 벽을 왼쪽에도 다 뚫어주면서 벽을 열어줄 거고요. 뭐 일로 들어가는 유닛도 있을 테고 뭐 일로 들어가는 유닛도 있겠죠. 그리고 통발이 여기 벽을 또 열어줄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병력도 물론 있을 겁니다. 상황 보다가 로얄 챔피언을 좀 빈약하다고 생각이 드는 쪽에 뭐 이쪽 투석기 라인을 넣어준다거나 이쪽 투석기 라인으로 넣어준다거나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 투석기 안쪽에서 놀고 있는 마녀들이 벽에 갇히면 안 되기 때문에 요 폭탄 타워 라인에 있는 요 벽도 월부로 둘 다 뚫어줄 겁니다. 그래서 여기로 빠져나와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목적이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머지 여기 있는 영웅들하고 열두 시 쪽 다 잡으면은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도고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도고를 넣었는데 만약에 홀 쪽으로 안 갔다가 당황하면 시간이 지나간다고. 그러면 안 되니까 일단은 번개지진 먼저 써. 아! 아우씨! 아, 아, 이거 또 안 가노, 왜 또. 이거 이제 안 가네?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거 안 가네? 잠깐만. 아, 그래도 트랩이 없다. 하나 더 넣어. <laughs> 안 가네. 아, 그래도 뭐, 딱 맞네. 어, 우려했던 거보다는, 어, 홀을 잡을 수 있어. 아, 근데 임페 안 날라갔냐, 진짜. 빡치게. 아, 임페 안 날아간 건 큰데.
야크야, 너 거기서 뭐하니? 야크 정신 차려. 아, 임페 어떡하지? 자, 이쪽으로 로챔 넣자. 마녀가 거의 다 센터 쪽으로 들어갔네. 아, 왼쪽 다 잘렸다. 잠깐만. 야, 로챔 스킬 써서 임페 잡아버려. 그렇지, 그렇지. 이건 좋다, 일단. 아, 로챔이 죽겠다, 이제 근데. 아, 마녀가 너무 센터로 다 들어갔어. 아, 병 열린 쪽으로 좀 가야지. 너무 센터로 다 들어갔다. 아, 너무 센터로 다 들어갔어. 아, 좀 균등하게 퍼졌어야지. 라면처럼. 왜 이렇게 뭉쳐가냐. 아, 시간이 없다, 시간이. 이게 마녀가 제가, 아, 마녀 왜 이렇게 다 센터로 들어갔냐, 이거. 좀 균등하게 가야 되는데, 아. 에, 시간이 없어, 씨. 아, 이봐, 되는 설계라니깐요. 되는 설계인데 마녀가 너무 다 센터로 갔어. 아, 자, 아쉽게 첫 번째 공격은 너무 아쉽게 끝났고요. 두 번째 공격, 드래곤 일자 투입 칠 번 개 포함이 되어 있고 배틀드릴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먼저 배틀드릴을 세 시 아래쪽에 아처타워 쪽으로 넣어가지고 대공포 쪽으로 갔다가 마법사 타워 쪽으로 갔다가 이게 정리가 되면은 배틀드릴을 터트려 줄 겁니다. 뭐 자동으로 터져도 상관없어. 속공 쪽으로 아마 슈퍼 벌룬이 나와가지고 정리할 때 독마법 타워도 발동이 되는 걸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얼골 한 마리를 열한 시 방향에 넣어가지고 아처퀸을 넣어서 여기 라인을 정리하면서 내려가고요. 바바킹은 마법 제작소 쪽에 넣어서 아래쪽으로 내려 보내줄 겁니다. 자, 그리고 홀 쪽으로 드래곤을 다 때려 넣어가지고 워든까지 넣어서 홀 잡고 무적 써서 모놀리스까지 잡고 이쪽으로 들어갈 때 이제 아처퀸하고 로챔 어그로 끌린단 말이죠. 요때 이제 마법을 아이스라든가 분노를 좀 써가지고 잡아주면서 가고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 게 초반에 독수리 타워랑 독마법 타워를 칠 번 게일지진을 써가지고 정리하고 배틀드릴을 넣어줄 겁니다. 그리고 나중에 상황 보고 로얄 챔피언을 뭐 여섯 시 방향이든 상황에 맞게 아홉 시 방향이든 넣어주면은 완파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드릴이 대공포 잡고 아처 타워로 가면요? 석궁 쪽으로 갈 것 같다고요? 폭탄 타워로는 안 가냐고요? 이런 거랑 비슷합니다. 바바킹을 여기 넣느냐 여기 넣느냐 차이가 있잖아요. 여기 넣으면 일로 가는 거고 여기 넣으면은 일로 가는 거잖아. 배틀 드릴 만약에 일로 넣으면은 얘가 여기 붙었다가 여기 붙는단 말이야. 여기가 더 가까워지는 거지. 근데 이제 일로 넣으면은 요 밑에 배틀 드릴이 붙기 때문에 일로 갈 확률이 높아지죠. 별거 아닌 거지만 영 점 오 타일, 뭐 일 타일 차이가 크다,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이거 막 하고 이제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간다 간다 간다. 아, 저, 저 보지도 마. 자, 석궁까지 잡았어. 석궁까지 잡았어. 자, 배틀 드릴 어디로 갑니까? 봐봐, 딱 내가 말한 대로 가잖아. 근데 이 석궁 거, 잠깐만, 이 석궁 쪽으로 안 갈 것 같다. 근데 이거 석궁 쪽으로 안 갈 것 같다. 오, 간다 간다. 자, 터트려 터트려. 좋았어 좋았어, 완벽. 오, 야, 너무 내 말대로 돼서 소름 돋는데 이거. <laughs> 아, 대공포가 좀 늦게 날아가겠는데? 바바킹을 그냥 일로 넣어야겠다. 바바킹 일로 안 넣으면은 석궁한테 퀸 맞을 것 같은데. 바바킹 너 빠져나가라 제발. 바깥쪽으로 빠져나가 바바킹. 대포 쪽으로. 그렇지 그렇지. 자, 천천히 이동 이동. 아, 퀸아 너 글로 들어가면 어떡하니. 아유 진짜. 자, 안으로 파고들고 노챔 올리고 퀸 올리고. 자, 퀸 잡았고 투석기 잡았고. 간다 간다 제발 한 번만. 아, 제발. 내가 아까 마녀로 완파를 했어야 돼 원래. 아, 근데 너무 아프다. 아, 이거 바바킹 올려야 되나 이거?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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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임페 잡아. 아, 이거 임페 잡아야지 멍청아. 어, 피닉스가 잡아줬어. 어, 간다. <laughs> 어, 시간 많아 시간 많아. 아, 껌콩. 아, 제발. 아, 제발 삼십 초. 아, 제발 가자. 야, 여기 이거 헤드헌터 넣으면, 이거 헤드헌터 넣으면은 해골 트랩 나올 것 같은데. 이거 대포 봐, 대포도 있고, 이거, 이거 어떡하냐. 이거 넣어야 되나? 넣어, 넣어, 넣어.
아, 근데 드래곤이 두 마리밖에 없네. 아, 이것도 시간! 이것도 안 돼? 아. <laughs> 아, 씨. 아, 이거 아처퀸만 일로 안 들어가고 일로 바깥쪽으로 빠졌으면. 아, 그래, 뭐 어제 육별 했으니까 완파 보존의 법칙 평균이 맞아졌네.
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.